안녕하세요. 땅콩이랑 꽃이랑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죠. 음, 제라늄 씨앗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흙은 백 퍼센트 상토고요. 저 상자는 많이들 보셨죠? 과자 상자랍니다. 따로 물구멍은 없고요. 흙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채워 주었답니다. 어, 제가 씨앗을 일단 심기 전에, 어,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나 제가 유튜브로 한번 검색을 해봤답니다. 어, 그랬더니, 어, 씨앗을 이렇게 까더라고요. 안에 씨앗 알맹이 그 아이들을 다 까서 이렇게 물속에 담가 두시더라고요. 물에 담가 두니까 한 일주일 후쯤? 예, 일주일인가 이주일 지나면 이렇게 뿌리가 살짝 나오더라고요. 아주 하얗게. 그 아이를 심더라고요. 아, 그런데 저는 방법을 조금 달리 해보았답니다. 이렇게 씨앗도 까지도 않았고요. 요 바람에 잘 날려가라고 붙어있는 하얀 솜털도 제거를 하지 않았고요. 이 아이가 자연 상태에 있었다면은 바람에 날려서 어딘가에 땅에 이렇게 떨어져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새싹이 나고 또 하나의 제라늄 꽃이 되겠죠. 어, 가장 흡사하게 자연 상태로 이 아이가 발아가 돼서 새싹이 나오고, 예, 한번 그렇게 해보았답니다. 하나하나 일정한 간격을 두고요. 저렇게 다 올려 주었답니다. 어, 사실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. 음, 다른 분들하고 똑같이, 예, 씨앗을 까서 물에 담궈서 뿌리가 나오면 안전하게 그렇게 심을까 조금 망설이기도 했는데, 어쨌거나 저는 이 아이들을 자연에 있는 상태 그대로 이렇게 한번 씨앗을 심어 보았답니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날아가서 이렇게 흙에 떨어졌고요. 그 위에 아주 얇게 흙을 살짝 덮어 주었답니다.
어, 제가 굉장히 많은 씨앗을 이렇게 심어 주었는데요. 어, 이 중에서 한 저는 반만이라도 이렇게 새싹이 나왔으면 에, 참 불안한 마음을 안고 이렇게 흙을 덮어 주었답니다. 이제, 이제는 돌이킬 수가 없답니다. 물을 촉촉하게, 예, 흙이 이렇게 젖도록 물을 다 주고요. 아주 볕이 잘 드는 창가 자리에 얌전히 두었답니다. 제가 삼월 십사일 날 화이트데이 날 이렇게 씨앗을 심었고요. 이 아이들이 예, 드디어 십삼 일 후 이렇게 됐답니다. 싹이 나왔답니다. 새싹이. <laughs> 호라이즌 라벤더, 제가 제일 처음으로 씨앗을 받았던 아이인 것 같아요. 하나가 나왔고요. 또 하나가 이렇게 흙을 밀고 이렇게 올라오려고 예, 하고 있답니다. 아우, 얼마나 기분이 좋든지. 아, 참 다행이다 싶더라고요. 십삼 일 만에 이렇게 싹이 나오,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삼월 삼십일일, 예, 며칠 사이에 예, 또 몇 개가 이렇게 또 나오더라고요. 아, 다행이다 싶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오늘은 사월 오일, 며칠 사이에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나왔답니다. 제가 호라이즌 라벤더를 가장 먼저 씨앗을 받았고요. 꽃이 가장 늦게 폈던 핀토 프리미엄 화이트 투로즈, 그 아이는 제가 씨앗을 호라이즌 라, 라벤더보다가 한 두어 달 후에 이렇게 씨앗을 받았답니다. 어, 씨앗이, 어, 조금 덜 말라서 그런가? 예, 아직 그 아이는 아직은 싹이 나오지 않고 있답니다. 음, 안타깝게도 저 아이들도 제발, 예, 싹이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매일 매일매일 제가 물을 꾸준히 챙겨주고 있답니다. 가운데 보이시죠? 새로운 예, 잎사귀가 또 나오려고 이렇게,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. 이 아이들 커가는 모습 제가 또 자라서 꽃을 피운다면 그때 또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잘 키워보겠습니다. 이 아이들. <laughs> 과연 몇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꽃을 피울지 여러분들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. 궁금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. 오늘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제가 다음에 또 예쁜 꽃 피우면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땅콩이랑 꽃이랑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